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1월 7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미국 증시가 강세, 사상 최고치를 또 갈아엎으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가 이제 어제 우리 시장에 선반영하는 그러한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요. 대체적인 분위기는 오늘도 반도체 중심의 장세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마색으로는 희토류 관련주 이쪽이 또 움직임이 있을 것 같고, 원전 섹터라든가 조선 섹터도 나쁘지 않은 거 이슈가 좀 나와 있기 때문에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슈 보도록 하면은요. 엔비디아 슈퍼칩, AMD 슈퍼컴 공개, HBM 고속질주다. 다우지수와 S&P 500 지수가 사상 최고치, 메모리 칩 종목들 폭등했다. 마이크론이 10% 올랐다는 거죠. 장덕은 삼성전기 인공지능 수요의 FCBGA full 가동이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삼성전기, LG이노텍, FCBGA는 뭐 기판 쪽으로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대덕전자, 코리아써키트, 해성DS, 심텍, 태성, 기가비스 뭐 이런 쪽 보면 될 것 같고요. 여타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 전방위적으로 다 올라오기 때문에 주목을 해봅니다. 자, 탈팡족 잡아라. 이커머스 불꽃 튀는 멤버십 경쟁, 쿠팡 사태가 심각하다. 여야 모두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8일 내일이죠. 본회의에서 국정조사 안건 상정 수순이다. 자, 이렇게 해서 쿠팡이 영업정지라든가 뭐 이런 부분을 얻어맞게 되면은 반사이익을 보는 쪽, 이마트, 뭐 그다음에 쓱닷컴 쪽, 신세계, 그다음에 지어소프트, 네이버, KCTC라든가 물류 쪽도 좀 보도록 하죠. CJ대한통운, 태웅로직스까지. 자, ABL바이오 일라이릴리에서 4천만 달러 계약금 조기 수령이라는 소식이 있었고요. 반도체 다음은 바이오주다라고 시선 집중이 나오고 있다는 소식. 그래서 바이오주들 보는데 개별 이슈가 있는 것들만 좀 보고 뭐 악재가 없는 쪽, 악재를 갖다 잘 체크해야 됩니다. 악재 없는 쪽으로 해서 바닥에서 수급이 유입되는 쪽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LNG선 100여 척 발주 대기하고 있고요. K조선 3, 4년 먹거리 풍성이다. 조선주들 보도록 합니다. LNG 쪽은 동성화인텍하고 한국카본 쪽 이야기 많이 나오겠죠.
자, 트럼프 석유 회사들 만날 것이다. 베네수엘라 석유 이권 확보 속도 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또 나오면은 넥스틸, 세아제강, 휴스틸, 철강 쪽 하고요. 중앙에너비스, 한국석유, 흥구석유 보도록 하고요. 자, 오클로 전날 이어서 상승했다. 미국 에너지부 원자력 투자한다는 소식. 머스크가 직접 인정한 두산에너빌리티 가스터빈 5기를 머스크가 구입했다는 거. 자, 그렇게 해서 원전주 보도록 하고요. 자, 이 대통령 방중 도중 중국, 일본 겨냥해서 희토류 수출 통제 전격 시행했다. 유니온 노바텍 쪽 보도록 하고요. 강원에너지 요거 두 개만 좀 보도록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노바텍하고 강원에너지는 희토류 관련해서 국산화 뭐 이런 개발 이런 쪽 이슈가 좀 있습니다. 자, 불 올라탄 증권사들 조단위 수익이 보인다. 증권주들도 이제 올라설 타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미국 베네수엘라 침공으로 국제상품시장 분화되나 구리 사상 첫 톤당 13,000달러 돌파했다는 소식. 이구산업, KBI 메탈, 대창서원. 자, 옥천 메추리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독감 확진입니다. 방역 비상이고요. 이런 거 나오면은 테마 쪽이죠. 예, 중앙백신이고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피노는 전구체 LNF한테 235억 공급 계약 체결했다는 소식 단독으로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급 계약 그리고 조류독감 체결, 구리 관련주, 증권주, 그리고 희토류 관련주 하고요. 원전 관련주, 그리고 석유 관련, 철강 쪽, 그리고 LNG 선박 관련주, 바이오주, 그리고 탈팡족 관련한 반사이익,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넥스트 프리마켓에서는 반도체가 깔고 있습니다. 한양 디지텍, SFA반도체, 네오셈, 하나머티리얼, 고영, 동진쎄미켐, 유진테크, TCK, 강원에너지, 중국, 일본 희토류 제재, 요거 이슈는 뭐였냐면은 미국 노베온하고 연간 2,000톤의 희토류 영구자석 생산 공장 설립 MOU 체결했다는 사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뮨온시아는 희귀약 지정됐다라는 소식으로 개별로 올라오고 있고, 고영은 뭐 반도체 아울러, 예, 수술용 로봇, 사면 요 고가 갱신하고 있는데 휴머노이드 관절 수주 임박 모멘텀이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반도체 또 깔고 있죠. 한미반도체, 원익머티리얼즈, 노타, SK하이닉스, 테크윙, 대덕전자 막 이런 것들. 동운아나텍이 잘 잡았죠. 동운아나텍 수익 났다, 그죠?
그 다음에 SK스퀘어하고 신세계, 쿠팡 사태 관련. 이렇게 해서 오늘 반도체가 좀 크고요. 로봇하고 탈팡, 희토류. 예, 요런 쪽으로 지금 포커싱이 맞춰지고 있다는 거 참조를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